끓인 뜨거운 물을 싱크대에 그냥 버리면 안 돼요. 왜 그런지 아세요? 기름기 많은 국물을 싱크대에 그냥 버리면 시간이 지나면서 배관에 기름이 너무 많이 쌓여서 뜨거운 물을 부어도 전혀 녹지 않아요. 보세요. 완전히 막혀버렸잖아요.
배수관 청소제를 한 번만 써보면 다시는 돈 들여 배관공을 부르고 싶지 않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우리 집에서 말이죠. 어떤 배수구가 막혔든 간에 더 이상 헛돈 쓰지 마세요. 누군가를 불러 뚫으려 하지 마세요. 우리 집 배수구는 저는 주기적으로 청소해요. 그래서 악취나 날파리가 없어요. 얼마나 대단한지 보여드릴게요. 바닥에서 주운 머리카락을 좀 넣어볼게요. 매번 반 정도만 써도 돼요. 물도 좀 부어주세요. 이게 바로 반응하는 걸 보세요. 게다가 이 제품은 정말 강력해요. 보세요. 보세요. 이런 상황에서는 더 심각해지기 전에 관리해야 해요. 휴대폰으로 봤는데 꽤 신기해 보여서 한번 써볼까 하고 샀어요. 사용법이 아주 간단해요. 집에 자주 벌레가 보인다면 아마 집에 벌레집이 있을 거예요. 집에 나방이나 초파리 같은 날벌레가 보이면 배수관을 청소해야 한다는 신호예요. 만약 당신 집의 배수관이 3개월 넘게 청소하지 않았다면 제가 추천해 드릴게요. 이 배수관 청소제를 써보세요. 변기에 부어주고 싱크대에도 부어주세요. 젤 형태라 자동으로 관속 더러운 곳으로 내려가요.
정말 좋아요. 저렴하고 좋아요. 저도 친구 추천으로 샀어요. 생각보다 정말 효과가 있더라고요. 이건 꼭 사야 해요. 저는 반드시 주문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정말 모든 사람에게 추천하고 싶어요. 오늘 사려면 서두르세요. 망설이지 마세요. 빨리 사세요. 왜 그럴까요? 오늘 우리가 여러분께 보조금을 드리기 때문이에요. 오늘 가격이 정말 적당해요. 여러분이 좋다고 생각하면 사세요. 친구들 빨리 휴대폰 들고 서두르세요. 행사 중일 때 빨리 잡으세요. 제가 굳이 여러 번 추천할 필요는 없어요. 절대 싸다고 무시하지 마세요. 이게 정말 대단하거든요. 제품 하나 팔려고 명성까지 버릴 필요는 없죠. 제가 추천하는 건 반드시 제가 인정한 좋은 물건이에요. 이 며칠 사이에 비싸다고 생각되면 걱정하지 마세요. 좀 더 지켜보면 더 비싸진 걸 알게 될 거예요. 안 믿으시면 물어보세요. 여기저기 물어보다 보면 물건이 없어질 거예요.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저는 이 공장의 사장님 아내예요. 지금 아래 링크를 클릭하세요. 전국 무료 배송이에요.